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구십구 레벨을 향해 진득하게 테러존 파밍을 할 생각인데요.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곰소서는 완성을 했지만 너프를 너무 심하게 먹어서 파밍은 오늘 따로 준비한 드림노바소서 세팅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간단하게 세팅 요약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느덧 이 소서리스와 함께할 순간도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ladder 첫날에 오르뜸 기드참을 먹고 소리질렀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여기까지 왔네요. 시간 참 빠릅니다. 막판에 유종의 미를 거뒀으면 좋겠네요. 구십구 레벨을 향한 여정 지금 출발합니다. 야, 초장부터 수앱이라니. 우리 디아형이 최근에 베르룬도 드랍하고 드디어 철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출발이 매우 좋습니다. 이번에는 슬가까지 피흡도 육 퍼센트 만땅으로 나와서 이거는 시세도 나쁘지 않게 형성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드림에 매찬이 붙어있다 보니까 기존 초승달 체라소서를 할 때에 비해서 유니크 아이템이 좀 더 잘 드랍되는 느낌이 있네요. 십오 피 십일 콜레 참, 콜레 대신 라레가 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콜레는 인기가 없는 편이라 이거는 소소한 시세 정도 존재할 것 같습니다. 삼 피읍에 칠십오 빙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사실 이 소서가 구십구 레벨이 된다면 남은 ladder 기간 동안 최근에 유행하는 엠지빙바바 세팅으로 파밍할 생각인데, 제가 생각하는 세팅을 위해서는 부츠에서 피읍을 땡겨야 해서 이렇게 블러드 부츠를 제작해보고 있었습니다. 달려가 없는 건 좀 아쉽지만 엠지빙밥 세팅은 보통 수수를 쓰기 때문에 사십오 달려는 기본으로 확보할 수 있거든요. 부츠에서 달려가 없어도 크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야, <laughs> 이것도 하이로드라고? 도대체 몇 개를 먹은 거죠? 과장이 아니라 이번 시즌에 한 열 개는 먹었습니다. 진짜 역대급이네요. 오늘도 잊지 않고 굴룬이 찾아왔습니다. 제가 맨날 자룬까지 몇 굴 남았다 얘기했었는데 이제는 드림을 완성했기 때문에 자룬이 필요 없죠. 굴룬은 굴룬 그대로 보관하겠습니다. 에테 워파이크, 이것도 사서 뚫리면 나름 무공 인기 재료거든요. 워파이크가 공속은 느리지만 데미지가 강력합니다. 한번 큐빙 뚫어볼게요. 아, 까비.
어? 와! <laughs> 이십 공속 이백삼십팔 증댐 풀솝 에테네의 커틀러스가 나왔습니다. 옵션이 진짜 이렇게 나오긴 하네요. 베이스와 증댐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에테네의 이십 공속이 같이 나와주는 게 쉽지 않죠? 제가 지금까지 먹을 레어 무기 중에선 제일 괜찮습니다. 제 디아 최종 목표 중 하나가 직득 직작으로 레어 질딘을 완성하는 건데 일단 무기는 이게 일 순위 후보입니다. 여기에다가 로룸 박아서 쓰면 될 것 같네요. 야, 하이로드에 이어 마라도 하나 건져갑니다. 제가 ladder 첫 파밍에서 마라를 먹었는데 거의 끝에 와서도 마라를 먹네요. 파밍의 수미상관구조 야무집니다. 삼 분노 일 울버린 엔틀러스 늑두루 탈퇴 재료가 나왔습니다. 삼 분노만 붙어도 시세가 있는데 울버린까지 같이 붙어서 이거는 고급룬 몇 개는 받지 않을까 싶네요. 엔틀러스가 또 양머리라 드루에게 가장 인기가 많기도 하고요. 물론 팔기보단 나중에 제가 탈퇴 늑두루 세팅을 할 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라즈크하기 너무 귀찮네요. 그냥 cubing으로 뚫어버리죠. 안되면 버리면 되지, 그죠? 상남자식 cubing 때려보겠습니다. 제발! 아! <laughs> 삼소켓 깔끔하게 성공했습니다. 좋았어! 이 바바스킬에 삼 전투지시, 총 오 전투지시가 붙은 바바 뚜껑이 나왔네요. 이런 건 오도밥이 보통 사용해서 간간히 수요가 존재합니다. 오케이! 밤날개 당첨! 하지만 냉피가 완전 곱창이 났습니다. 그래도 분리소서 할 때 밤날개 빨리 획득해가지고 오랜 기간 잘 썼죠. 나름 전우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간만에 맥월의 매찬참이 나왔는데 이맥의 삼 매찬은 완전 망했죠. 하다못해 칠 매찬이라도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아이고, 번개 파괴참 준으뜸! 제가 칠십이 각 준준으뜸을 쓰는데 드디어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아, 근데 으뜸은 끝까지 안 나오네요. 그래도 ladder 사기에선 제가 으뜸 펌파참을 세네 개 정도 먹었던 것 같은데 정작 필요하니까 자취를 감췄습니다. 굉장히 그지 같은 상황이죠. 이백십 방 마비나 다뎀 으뜸방으로 떴습니다. 저를 항상 괴롭히는 이 죽이고 싶은 마비나 다뎀이더라도 으뜸방으로 떴으면 한번 봐줘야죠. 너그러운 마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 와, 대박! <laughs> 십오 증댐 삼월에 오소 네테 크리스탈 소드 소집 지존 재료가 나왔습니다. 물론 소집을 십오 증댐 삼월에짜리에 만든다고 뭐 달라지는 건 없지만 디아는 애시당초 감성 게임이라 이렇게 숫자가 이쁘게 뜨면 프리미엄이 붙습니다. 거기에다가 에테로 드랍돼서 이거는 상당히 비쌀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 소집 지존 재료도 제가 꼭 먹어보고 싶었는데 오늘 소원 성취했습니다. 나중에 여기에다가 육육사 스킬 삼백오 증댐 오르뜸 소집 제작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재밌겠네요.
야! 미쳤습니다 진짜! 이네크 이십 회 삼십오 피 칠라회 네크 광패 함율이 나왔습니다. 본넥의 경우 라이 세팅을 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생명력 회복도 유옵이라고 볼 수 있어요. 물론 수치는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네크 광패의 나머지 옵션도 모두 유옵으로 나왔으면 상당히 높은 시세가 형성됩니다. 제가 예전에 천오백 세트를 했을 때 목표가 네크 광패 함율을 뽑는 거였거든요. 그거 현질에서 천오백 세트를 해도 실패했는데 지금 ladder 오기 와서는 자급자족으로 오백 세트도 안 돼서 이걸 성공하네요. 이번 시즌 제가 이 스킬 이십 회캐만 두 번 뛰었고 광패 함율은 한 다섯 개는 만들었죠. 크랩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거 말이 안 되는 운빨이에요. 이 소서리스 크래프트 운은 GOAT 인정하겠습니다. 칠백칠십칠 방 사소 네테 레코드 플레이트. 숫자가 되게 이쁘네요. 칠백칠십칠. 슬롯머신 당첨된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 진짜! 어! <laughs> 괜히 버닝소울한테 깝치다 죽었습니다. 아 그냥 패스했어야 되는데. 아. 자, 이렇게 오늘의 파밍이 모두 완료됐습니다. 원래 제가 오늘 구십구 레벨을 찍고 마무리할 생각이었는데 중간에 버닝소울한테 몇 번 죽어버리는 바람에 경험치 손실이 너무 커서 그냥 깔끔하게 다음번 파밍에서 구십구 레벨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노바소서로 버닝소울에게 대적하는 그런 어리석은 짓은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가슴이 아픕니다. 근데 그냥 뭐 추가 파밍한다 생각하죠. 혹시 몰라요. 더 돌았는데 대박이 터질지. 그리고 일단 오늘 파밍은 잘 돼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특히 네크 광패 함율 미쳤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들 즐다하세요.